생각인 것 같은데 이게 좀 짜증나. F'0을 구할 때 말이다. F0이 필요하지 않니? 근데 얘는 부등식이잖아. 부등식이어서 F0 값을 모르겠는데 위에서 지금 보면 x하고 y 대신에 0을 집어넣어 봐요. 여기 이렇게. 그러면 f의 0, f의 0, 0. 그 다음에 0 집어넣으면 1이잖아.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거든. 여기가 날라가. 이렇게 날라가서 f의 0이 1로 넘어가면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f의 0은 1보다 크거나 같은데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또 나온 거야. 그러면 f0은 뭐라는 소리야? 1이라는 소리야. 이거 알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문제를 풀 준비가 일단 됐어요. 여기 보면 1의 정체를 f의 0이라고 봐도 괜찮은가 봐. 괜찮아요? 1의 정체를. 이제 하러 갑시다. 너는 h를 0 오른쪽에 갔어요. H분의 f의 h에다가 일단 뭐 전개하는 척 할게요. X제곱의 h의 제곱 빼기 2xh 플러스 1까지 지금 온 거야. 이렇게 왔는데 f'0을 이용해야 될 것 같으니까 1을 이쪽으로 빼는 게 낫겠잖아요. 예를 들어 식을 써봐. 이렇게 0보다 작을 때는 똑같기 때문에 클 때만 잘하면 돼. H분의 f의 h에다가 1은 이쪽으로 보내요. 그럼 마이너스 1이잖아. 이렇게 할 거고 이 1이라는 것은 f0이기 때문에 f'0의 정의를 쓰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테고, 그 다음 빼기 x제곱의 h가 되고요. 더하기 2xh 여기까지 나왔어요. 됐죠? 그래놓고 너분의 너를 하러 갈 거야. limit h가 0 오른쪽에 갔어. H분의 f의 h 빼기 1은 f의 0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X제곱 H제곱.
X제곱 a, 아, 야, 네, 오케이. 너분의 너를 하면 빼기 x제곱의 h가 되고, 너분의 너를 하면 2x가 되고, h를 0으로 보내면 2분의 0으로 수렴하는 놈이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2x는 기어 나올 놈이고, 그 다음에 얘는 f'0일 테고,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오케이. 따라서 f', 아우, 참 피곤하다, 피곤해. f'(x) 얘가 크거나 같아. 요 새끼보다. 2x 얘는 더하기 f'0인데 f'0가 1이니까 2x 플러스 1 이랬을 거예요. 됐죠? 그러면 두 번째는 그냥 하면 돼. 다 쓰지 말고요. H가 0보다 작았을 때는 식만 바꿔주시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이 두 개에 의해서 f'x가 2x 플러스 1이라는 걸 끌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거기에서 fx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니까 f'2를 구하라고 했으니 2 때려놓고 계산하시면 돼요. 답은 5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할 수 있겠어요? 그래. 졸면서 끄떡끄떡을 한다. 신기한 일이죠. 54번 해보세요.